선배님들과 함께하면은 좀 부담도 많이 되실 것 같은데 각오 한마디 듣고 싶습니다.
아, 우선 어, 굉장히 처음에 만나 뵙기 전부터 부담이 많이 돼서 많이 떨었었는데 긴장되고 많이 떨었었는데 어, 선배님들께서 너무나 친동생 혹은 또 정말 친조카처럼 너무 잘 챙겨주셔갖고요. 어, 너무나 긴장하지 않고 잘 촬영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, 또 이렇게 주어진 기회가 정말 좋은 만큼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멋진 한국을 대표하는 스타들과 함께하면 우리 슈퍼주니어의 멤버들도 좀 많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. 어떻게 반응을 보이던가요?
제가 드라마에 들어가서 축하해준 것보다도요, <laughs> 선배님들과 같이 이, 함께 작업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좋아하고 부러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 끝나고 나서도 굉장히 막 잘했냐고, 선배님들이랑 잘했냐고 이렇게 뭐 물어보고, 제 옆에서 좋은 조언도 많이 해주고, 네, 그러고 있습니다.
어, 조언을 해줘요. 누가 연기 조언을 해주나요?
형들한테 잘하라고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우리 전직 아이돌 출신 형님이 바로 옆자리에 계시잖아요.
아, 네.
특별한 어떤 가수와 연기 통틀어서 연예계 활동에 조언을 좀 해주셨나요?
뭐 최시원 씨 뭐 지금 워낙 잘하고 있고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아주 기대가 되는 아주 훌륭한 뭐 우리 또 같은 소속사이기도 한데 아, 그 전에 우리 최시원 씨하고 더 친해지기 전부터 최시원 씨를 아주 유심히 봤습니다. 근데 운동도 굉장히 잘하고 음악적인 어떤 재능도 크고 어, 연기에 대한 어떤 그 포부도 굉장히 잘, 크고 그래서 과거의 제 모습을 본 듯한 예, 별로 안 웃으시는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
네, 더 멋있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배우들의 재치 있는 답변 잘.